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현재 시간 밤 아홉 시 삼십오 분인데요. 어, 금일 매매 종목 복귀 좀 하고 내일 수요일 관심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씨티입니다. 케이씨티 좀 홀딩 좀 해놨다고 그랬죠. 일봉상으로 어, 전일 급등 후에 뭐 종가 부근에서 매수를 하였어요. 그래서 금일 시가 약하게 시작된다면 시가 매수 고려해 볼 만했고, 이렇게 추가 매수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케이씨티고요. 관심 종목 어제 양봉 관심 종목, 어제 주도주였던 일동제약, 오늘 그, 금일 주도주였던 일동제약이죠. 일동제약 눌림에 좀 사서 어, 수익에 빠져나오고, 이게 오후에 이렇게, 어, 지에스아이, 지에스이가 빠지면서 일동제약이 한 구천억 터지면서 금일의 주도주였습니다. 내일도 이 종목은 뭐 시가 약하게 시작한다면 관심 종목입니다. 일동제약. 다음 종목은 그 맘스터치입니다. 맘스터치 이, 이 어제 좀 상따를 했고요. 이 상한가 종목이 오늘 나스닥 그 하락 영향으로 나스닥 선물이 안 좋았죠. 갭하락 시가 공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평단가를 낮춰서 수익 보고 빠져나오고, 눌림에 잡아서 역시 수익 보고 맘스터치 빠져나왔습니다. 에코마케팅, 에코마틱, 에코마케팅 이런 종목, 딴 종목, 오늘도 이 종목 그 단기자로 수익이라는데 삼 일선 위에 지금 삼 일 동안 있죠. 그래서 시가 공략해보자 그랬고 한 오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아셈스, 아셈스 이 약 시가 공략했어야 되는데 낮게에서 이 종목은 좀 물렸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손절이 좀 늦었고요. 오 분봉에 백이십 선, 이일선, 약 이일선이죠. 하락할 때 손절을 했어야 했는데 못하고 지금 이 종목만 지금 홀딩 중입니다. 내일 잘 대응하고 나와야 되겠고요. 자, 관심 종목입니다. 내일 수요일 관심 종목은 자, 똑같은 패턴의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은 지금 이 종목 시가 약하게 시작한다면 지금 삼 일 동안 이 종목 역시 삼 일선 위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 오늘의 에코마케팅 뭐 반등 나오잖아요. 삼 일 동안 기준봉 세우고서 삼 일 동안 삼 일선 위에 있을 때 반등 나왔고, 어, 이틀 전에 추천한 그 싸이월드 관련주 인트로메딕이나 엔에이치, 엔에이치엔벅스도 반등이 나왔죠. 삼 일 동안 이 자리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인트로메딕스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엔에이치엔, 엔에이치엔벅스도 삼 일 동안 삼 일선을 잘 지키더니 시가 약하게 시작하고서 약 이것도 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같은 의미로서 흥아해운, 해운주의 첫 상악하고 대장주 흐름을 보였었죠. 삼 일 동안 지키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시가 공략 가능해 보입니다. 어, 두 번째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일동제약, 그건 금일의 주도주였죠. 거래대금이 일조 가까이 터지고 이렇게 상승했는데 이 종목 역시 주도주 모여서 종가 부근 약보합 시초가 매수 가능해 보이고, 지금 분봉상으로 볼 때는 그 약간 박스 이런 박스고 사만 원까지, 사만, 사만 백 원, 사만 백 원까지는 오기가 어렵겠죠. 전고점 저항이 있는 뭐 사만 이천 원 정도, 사만 이천삼백 원 정도 보고 공략해도 무방해 보입니다. 사만 삼천이백 원에서부터 사만 이천삼백 원, 사만 삼천삼백 원에서 사만 이천삼백 원 구, 구간에서 매수하고 한번 공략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희림입니다. 자, 패턴이 하나 희림. 어, 윤석열 관련주죠. 이렇게 상, 상승하다가 자, 금일 오일선을 깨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급감하고요. 그래서 내일 한번 지금 패턴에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한번 시가 종목, 어, 추천해보고 좀 빠지더라도 뭐 지지선들이 있어서 이런 구간 수익 매수도 가능해 보입니다. 다른 종목 없고요. 이렇게 세 종목 드리겠습니다. 같이 해서 일동제약, 어, 주도주, 양봉, 어, 약보합, 시가 베팅, 흥아해운, 뭐 삼일선, 어, 눌림 패턴, 희림, 오일선 첫 투매 해서 보고서 한번 이렇게 세 종목 한 관심종으로 가져왔습니다. 어, 우크라이나 사태로 해서 많이 그 지수도 하락하고 그랬는데요. 어, 아침에 시초가 매매로서 아침, 어, 한두 시간 매매로 끝내서 이런 지수의 그 약한 흐름을 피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떤 지수가 십일선 위에 올라타기 전까지는 오일선, 십일선 이 우상향 돼야지만 비로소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